왜 공업사는 레드 도장 시스템을 선택했을까요? 초고속 작업. 일반 열처리보다 최대 십 배 빠른 건조 속도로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강력한 내구성, 완벽한 광택. 빛으로 분자 구조를 정밀하게 가교시켜 더 얇고 더 단단하게. 신차 출고 때보다 더 빛나는 마감. 변색 갈라짐 없음. 고온 열처리 없이 도장함으로 플라스틱, 범퍼, 알루미늄 부품도 안전하게. 오래가고 깨끗한 수리 품질을 보장합니다. 친환경 인증을 완료하여 탄소 배출, 에너지 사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하여 환경을 고려한 도장 시스템입니다. 직접 비교해보세요. 기존 열처리 방식은 수시간 대기, 열로 인한 갈라짐 가능성, 불균일한 도장 품질, 플라스틱과 알루미늄의 비추천. 최신 레드 도장 시스템은 즉시 경화로 인해 빠른 출고, 변형 없이 안전한 도장, 빛으로 더 단단하게, 광택 유지 또한 두 배로 우수합니다. 케이티씨, 케이티알, 환경부 인증까지 완료된 정품으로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에서만 누릴 수 있는 최첨단 레드 도장 솔루션. 고객님들의 말이 곧 증거입니다. 빛으로 완성되는 프리미엄 수리. 지금 문의하세요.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